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무브먼트 코인인데요. 우선 이천이십오년 삼월 팔일 토요일 오후 한 시 팔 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우선 지금 시장에서의 계속한 악재로 인해서 지금 추가적인 하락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비트코인 다시 한번 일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일 점 이 퍼센트 좀 크게 오늘 빠지면서 다시 한번 하락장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좀 크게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. 최근 이러한 악재들, 이제 바이비트 해킹 사건, 트럼프의 관세 이슈, 이제 중국발 딥시크 충격으로 인해서 지금 악재들이 좀 쏟아졌던 모습인데, 이제 추가적으로 이러한 악재들 좀 해소가 되면서 다시 한번 시장에서의 반등 노려볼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남아있는 호재, 지금 이제 금리 인하가 좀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현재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계속해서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인 시장에서의 반등이 나오면서 이제 무브먼트 코인 좀 크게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가능성이 있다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무브먼트 코인 자세한 정보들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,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들 가져왔고요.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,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시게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좀 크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미국의 물가 상승과 경기 침체로 인해서 연준 에프오엠씨에서도 금리 인하 전면 재조정에 좀 들어갔다라고 하는데요. 이제 앞으로 좀 금리 인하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을 때 시장에서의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시장에서의 반등 나오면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무브먼트 코인 좀 추가적인 저항선 돌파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현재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 차트 보시게 됐을 때 이제 주황색 이십일선 기준으로 다시 한번 돌파가 좀 나온 후에 지금 지지가 나오고 있는데요. 지지 후에 다시 한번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올라가 준다라고 했을 때 이제 돌파 지지 반등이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 뚫어주는 움직임이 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
현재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거래량도 좀 크게 터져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이런 식으로 좀 크게 돌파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주봉으로 보시게 됐을 때 지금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승 이후에 좀 계속적인 하락이 나와, 나왔었는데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이 주째 지금 밑꼬리 지금 길게 빼주면서 반등이 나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양봉, 음봉 이후에 지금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양봉 전환 후에 이런 식으로 좀 크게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. 지금 N자 반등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상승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좀 무브먼트 코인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, 현재 이 무브먼트 코인 좀 보유를 하고 계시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하는지, 아니면 이제 무브먼트 코인 어디서 좀 바닥 매집을 진행을 해야 하는지 자세한 정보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빠르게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브먼트 코인 자세한 매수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무브먼트 코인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